여러분, 때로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나의 개성을 드러내고 또한 내가 궁금했던 것들을 질문하며 또한 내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주장하는 일이 너무나도 힘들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무엇인가를 질문한다는 것, 무엇인가 내 생각을 주장한다는 것, 어쩌면 그것이 하나됨을 깨뜨리고 또한 교회에 문제를 일으킨다는 사고방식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나의 나됨을 숨기고 나의 개성을 숨기는 것이 훨씬 편하게 느껴질 때가 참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획일적인 존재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각자 그 자신이 가진 개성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해 부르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질을 무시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의 개성을 깡그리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개성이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이기에 내가 할 수 있는 바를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은 나의 기질에 따라 나의 성향에 따라 나의 달란트에 따라 나를 부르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쩌면 교회는 다양한 기질을 가진 사람들, 다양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게 될 이 고린도전서 역시 그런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시대에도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 교회 내에서는 다양한 말들이 오고 가고 다양한 행동들이 행하여질 터인데 일 세기 고린도라는 도시를 살았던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훨씬 더 많은 다양성 속에서 훨씬 더 많은 일들을 겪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고린도라는 도시의 특징 때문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고린도는 항구 도시였고요. 수많은 문명과 문화와 종교, 사고방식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곳이었음이 분명합니다. 또한 그곳에는 다양한 신전들이 있어서 다양한 종교적인 행위들도 행해졌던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잠시 잠깐 고린도에 머물다가 갈 사람들이 아니라 고린도라는 도시에서 태어나서 거기에서 자란 사람들은 그렇게 다양한 종교와 문화와 인종과 그런 사고방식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그러한 생활 양식이 그들에게는 당연한 것으로 여겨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어떤 획일적인 것을 강요하거나 그것을 주장하기보다 다양한 대화들이 오고 갈 수 있으며 다양한 생각들이 서로 논쟁을 할 수 있고 그렇게 다양한 문화들이 공존할 수 있는 분위기가 그들에게는 어쩌면 당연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다양성 속에 살았던 그들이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제삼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죠. 헬라인도 아니요, 유대인도 아니고 귀족도 아니요, 천민도 아니요, 또 다양한 문화권에 있는 종교인도 아닌 그리스도인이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불릴 수 있는 제삼의 정체성을 가진 그들이 어떻게 하나됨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게 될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통찰을 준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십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바울이 그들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고린도 교인들을 권면하고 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구체적인 단어들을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온전히 합할 때에는 같은 말을 해야 하고요. 같은 마음과 같은 뜻, 같은 생각을 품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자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단순히 고린도 교인들이 획일성을 가져야 한다. 모두가 동일한 모습으로, 동일한 성향으로, 동일한 생각으로 한치의 어긋남 없이 함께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는 말로 읽히기도 쉬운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왜요? 그들은 이미 다양성 속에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다양성 속에 통일성, 일치성을 유지할 것인가 하는 것들이 그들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주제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울이 그들이 온전히 합하라라고 권하면서 그들이 합해야 되는 근거를 먼저 언급한다라는 것이지요. 이 십 절 처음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되어 있어요. 형제들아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형제라 함은 그들이 한 아버지를 모시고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들이 형제이자 자매라는 특별한 신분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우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은 어떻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바울이 그들에게 권면하는 근거는 그들과 바울과 소스데네는 모두 같은 주님을 모시고 있다라는 그러한 사실에 근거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 예수의 이름 안에서 형제가 되었고 예수의 이름 안에서 형제와 자매로서 한 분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상기시킨 후에 그들에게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뜻으로 서로 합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신분의 차이가 있었을 것입니다. 혈통의 차이가 있었겠죠. 유대인, 헬라인 등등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가진 것이 각기 달랐을 것입니다. 배경이 달랐고요. 애초에 종교가 달랐을 것이고요. 사상이 달랐을 것이에요. 어찌 보면 그들이 하나가 된다는 것 자체가 기적에 가까운 일일 텐데 그들이 한 형제요 자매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각기 다른 예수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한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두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기에 그들이 하나가 될 수 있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기에 한 분 하나님의 형제와 자매가 될 수 있다는 그 사실로 인하여 그들이 한 말을 하고 한 뜻과 한 생각, 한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이 그들에게 하나됨을 강조할 수 있었던 이유는 분명합니다. 모두 자기 자신만의 개성을 버리라, 또한 기질을 버리라, 자신의 생각을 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되었는가 하는 근본적인 고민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때로 내가 가진 그 기질이, 내가 가진 특징과 달란트가, 내가 가진 생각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걸맞지 않은 것이라면 충분히 우리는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누군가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누군가 내 생각과는 달리 행동하더라도 그가 우리의 형제됨을 유지해낼 수 있으며 그가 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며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그 믿음을 위해 헌신하고 있다면 응당 그가 가진 생각들을 겸허히 수용해낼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하다는 것을 그들에게 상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후에 바울이 펼쳐나가게 될 이 문제 제기와 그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들은 교회를 어떻게 하나가 되게 만들 것인가 하는 것들, 그리고 무엇이 교회를 분열하게 만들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다루게 될 텐데, 바울은 그 모든 것들을 다루기에 앞서서 그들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는가, 어떻게 형제가 되었고 누구를 섬기고 있으며 누구의 자녀가 되었는가 하는 근본적인 신앙의 출발점을 그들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에도 수많은 문제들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신앙의 슬럼프가 찾아오죠. 회의감이 찾아옵니다. 또 공동체에서 갈등하게 되고 아프게 되죠. 그 모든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우리는 고민하게 되고 걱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러한 문제들이 우리를 찾아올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처음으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시 나를 데려다 놓고 그 앞에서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불리게 되었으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었는가 하는 그 처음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아니할 때에 내가 무엇을 극복해내야 하며 무엇을 양보할 수 있으며 무엇을 붙잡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비로소 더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우리는 개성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기질을 쉽게 포기해서도 안 돼요. 서로 그렇게 논쟁할 수 있고 토론할 수 있고 더 아름다운 지혜를 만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나의 고집에 사로잡혀 그것이 갈등을 만들어내고 있다면 우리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어요. 그 십자가 앞에 우리가 형제되었다는 그 사실 앞에, 우리가 한 분 예수를 믿음으로 한 분 아버지를 섬기고 있다는 그 사실 앞에 나 자신을 데려다 놓고 어떻게 우리의 하나됨을 그 다양성 속에서도 이루어갈 수 있을 것인가, 우리로 통찰하게 하는 말씀이 바로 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 기록된 이 짧은 권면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개성을 유지해가되 하나님께 주신 달란트를 우리가 성장시키고 발전시켜 나아가되 그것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만들어가고 그것으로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된 또 형제 자매된 우리 공동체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일에 우리가 사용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할까요? 오늘 하루의 삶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우리의 공동체가 그렇게 함께 성장해 나아가기를 기도하며 기대하며 함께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삶을 살아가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